배그 삼국지 참가자 실력 순위 봤어? 음... 아프리카 분들이 확실히 상위 티어에 계시네. 아니 세구 top ten까지 없는 거 실화야? 아니 아까 나 top ten이라며. 나 잘한다며. 나 없잖아. 나 십 위 안에 있다며. 왁타 내에서? 자, 왁타 내에서 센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허허 세구양 미인입니다.
Top ten 왁타버스에도 없잖아. 아까 나 잘한다고 왁타버스 내에서 실력 진짜 십 위 안에 들음이라고 말했었잖아. 어디 갔어? 없잖아.
아님 말고 키읔.
아 진짜. 나 어디까지 내려가? 나 어디까지 가야 있어?
유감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육십구 등. 음, 육십구 등. 근데 질량은 나 높은 편인데?
세구님의 재능은 수치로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
이거 뭐 게임 수로 따지는 거야? 뭐야? 고밑 왁이라고? 아! <laughs> 아, 질량 거의 세 배 차이 실화? 아, 아, 왁구님! 이번에는 제가 지켜드립죠. 저만 믿으세요. 와, 내 아래에 버건니가 있다고? 겜잘, 겜잘 버, 버건니가 내 아래 있다니. 역시. 아니! 차지도 내 아래 있잖아! 아! 배그는 역시 세구지. 음. 제가 에프피에스라던가 롤을, 아, 롤은 좀 잘하지. 응. 근데 에프피에스 발로란트 대전할 때마다 제가 엄청 못했었거든요. 이런 역전세카이 처음이야.
저거 순위가 이상해. 비번님이 상위권이잖아.
에? 배원님 못하셔? 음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. 실력 좀 보여줘야겠구만. 음, 실력 좀 보여줘야겠어.